지금부터는 미사아넬로스위첸 D2 타입 호실입니다. 현관을 지나면 도형 동선이 펼쳐지며 각 실과 주방, 욕실이 안정적으로 배치된 구조가 특징입니다. 첫 공간은 호텔식 욕실과 세탁, 건조기, 일체형 클린 존입니다. 건식과 습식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고 실사용성이 높아 생활 편의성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침실은 정사각형 구조로 설계되어 가구 배치가 수월하고 전면 큰 창을 통해 채광과 city view를 동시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대면 구조로 구성되어 있으며 고급 상부장, 아일랜드 후드, 빌트인 가전 등 D two 타입의 프리미엄 사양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실 전면창은 넓은 개방감을 만들어주며 도심 view를 기준으로 한 조망이 탁 트여 있어 실제 채광 면적이 더 넓게 느껴집니다. 주방에서 바라본 공간도 깔끔한 라인감과 높은 층고 덕분에 복층형 오피스텔의 장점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침실 반대편에서도 city view가 이어지며 미사 중심 상권과 생활 환경을 바로 내려다볼 수 있는 입지 장점이 강조됩니다. 또 하나의 강점인 독립형 대형 드레스룸은 넉넉한 수납과 기능성이 강화된 구조로 구성되어 있어 실질적인 생활 만족도가 높은 공간입니다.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은 안정적인 폭과 동선으로 설계되어 위층과 아래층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줍니다. 복층 공간은 넓고 긴 구조로 펼쳐져 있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며 낮은 창을 통해 들어오는 채광 덕분에 확장된 하나의 층처럼 느껴집니다. 반대편 공간 역시 넓은 바닥 면적을 확보해 실제 채광 공간이 매우 넉넉하며 층 전체가 하나의 독립된 멀티룸처럼 활용 가능합니다.